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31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31장 4절에서 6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그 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가 불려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인하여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음을 인하여 굴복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영 위에서 싸울 것이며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아멘. 이제 벌써 4년이 좀 지났는데 처음 암 판정을 받았을 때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 당황하는 게 당연한 일이겠죠. 많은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왜 하나님이 나한테 암을 주셨을까 하는 것이었어요. Why me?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제가 금방 답을 찾았어요. 하나님이 암을 주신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타락한 세상, 망가진 세상 속에서 모든 사고와 질병과 이런 고통들이 있는데 그 중에 내가 걸린 것이다. 인간이 죄짓고 타락해서 망가진 세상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 우리가 죄졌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님이 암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아니다. 그것을 깨달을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근데 이제 또 하나 질문이 있었어요. 세상이 우리 죄 때문에 망가져서 그런 건 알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라 그러시지 않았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낮에 해도 밤에 달도 상치 아니하도록 너희를 지키시는 자라 그러셨는데, 세상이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암에 걸리는데 왜 나는 안 지켜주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이 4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그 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들이 몰려왔다 불려왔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목자가 와서 그래도 젊은 사자 입에서 움킨 것을 뺏을 수 있느냐? 5절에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새가 자기 새끼들을 이렇게 보호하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고 보호하실 것이다. 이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러셨는데 왜 나는 암에 걸렸지? 왜 나는 이런 어려움 일을 당하지? 왜 이런 고통을 당하지? 왜 나는 이렇게 어려움을 겪지? 또 억울함을 당하지? 이런 문제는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그러실 수 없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버리세요? 젖 먹는 아이의 엄마는 혹시 그 아이를 버릴 수가 있어도 나 하나님 너희들을 버리지 못한다. 그게 하나님 마음이시잖아요. 그러면 사탄에게 뺏기셨는가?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젊은 사자의 입에서 목자들이 온다고 그걸 뺏길 수 있느냐? 내가 누구한테 뺏기겠냐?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뺏어갈 존재는 세상에 없어요. 딱 한 가지 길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떨어져 나가는 길은 하나님이 버리시거나 사탄이 뺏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멸망케 하려고 했던 일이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뺏어간 게 아니에요. 사탄은 그런 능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이 우리 아담과 하와를 꼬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케 함으로 떨어져 나오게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 버림받게 되는 이유 중에 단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나왔기 때문이에요. 사탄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지발로 걸어 나오도록 늘 유혹을 하고 이제까지 성공해 왔어요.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버리고 떨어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참 억울하게 해요. 왜 버리셨습니까? 왜 지켜주지 않으십니까? 근데 내가 너를 지키지 않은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내게서 벗어났어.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나를 배반하고 불순종하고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된 거야. 이걸 여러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에서 뺏어갈 것이 없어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끊기 위해서 했던 일이 하나님을 버리고 배반하게 한 거잖아요. 죄짓게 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다시 구원 얻으려고 하는 길은 우리가 돌아만 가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사탄은 나오라고 우리 얘기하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다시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받아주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셔요. 오늘 이 본문 속에 굉장히 중요한 두 단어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하나는 보호하신다는, 하나님이 너희 예루살렘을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또 한 단어가 있더라고요. 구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5절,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여기는 보호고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셨나니. 자세히 뜯어보면 보호라는 말, 건진다는 말, 구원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 보호가 완벽하다라고 하면 건질 게 없어요. 보호했는데 뭘 건져요? 우리가 보호 밖을 나갔으니까 건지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여러분, 구원이란 말이 하나님이 보호 상태에 있었으면, 우리가 나가지 않았으면 구원이란 말이, 구원은 왜 구원해야 보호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를 벗어났을 때 났기 때문에 건지심, 구원이란 단어가 나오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보호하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를 벗어서 떠났을 때도 회개하고 돌아오라 말씀하시고요. 그러시면 돌아오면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들 나 거역했었잖아. 심하게 거역했었잖아. 그래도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나에게로 돌아오라. 사탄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기서 나에게로 돌아오라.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떠나면 죽음이고요. 떨어지면 죽고요. 하나님께 붙으면 사는 것이에요. 타락한 세상, 망가진 세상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버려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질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버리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탄에게 뺏기지도 않으셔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것은, 죽음에 있게 된 것은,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났기 때문이에요. 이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건지시기 위하여 돌아오라, 회개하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거역하고 심히 거역하고 갔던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라 하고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나에게 암을 주셨나? 하나님이 나에게 왜 고난을 주셨나? 이렇게 사탄에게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거나 뺏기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데 우리만 돌아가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구원하셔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사탄에게 속아서 멀어졌을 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보호하심과 뺏기지 않으심과 구원하심의 축복, 그 증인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를 빼앗아갈 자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날 수 있어서 하나님의 품에서 벗어나 사탄의 밥노릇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에게서 우리를 뺏을 수 없어서 우리를 유혹하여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고 반역하게 하여 스스로 떠나오게 함으로 멸망의 자리에 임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돌아오라고, 심히 거역하고 거절했던 나에게로 돌아오라고, 내가 너를 건지겠다고, 너를 다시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속에서 삶의 중요한 구원의 도리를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뺏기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사망의 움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건지시는 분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붙잡은 손 놓치지 않고 구원의 삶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짧은 말씀이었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건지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이 날기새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지키고 사탄에게 속지 않고 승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귀한 말씀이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